외관에 소소하게 세미 튜닝까지 싹 해놓기 때문에요. 아마 네, 안녕하세요. 유페라미 썸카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우리가 참 도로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비엠더블유 오이공디 차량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자, 근데 일반적인 오이공디를 준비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자, 오이공디 중에서 가장 옵션이 좋은 M에어로 다이나믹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그리고 전차주가 자동차를 사랑을 하게 되면 이렇게 차에 세미 튜닝, 세미 튜닝을 하게 되는데요. 참 세미 튜닝을 이쁘게 잘 해놓은 차량인 것 같아요. 자, 오이공디 어디서 볼 수 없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함께 하시죠. 네, 해당 차량은 이천십오 년에 등록한 이천십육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요, 팔만 킬로미터대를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오일류에서 성능상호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에 있어서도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비엠더블유 오이공디 M 에어로 다이나믹의 등급의 차량이고요. 저희 썸타다에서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이천칠백오십, 이천칠백오십만 원의 차량 준비했고요. 자, 외관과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요, 거의 한국의 best selling car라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닌 그런 차량입니다. 자, 비엠더블유의 오이공디. 일반적인 오이공디랑 좀 많이 달라서 어, 이 차량 딱 보고요, 제가 조금 눈이 번쩍 커진 그런 모델이에요. 자, 일단 기본 옵션이요. 옵션이 기본 오이공디에서 만나볼 수 있는 옵션이 여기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외관 색상도 좋고 실내 색상도 좋아요. 브라운이고요. 외관에 소소하게 세미 튜닝까지 싹 해놓기 때문에요, 아마 이십, 삼십 대 남성을 충분히 저격시킬 수 있는 자, 그런 모델인 것 같아서요, 제가 어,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외관으로 봤을 때는요, 오이공디의 메인 컬러인 화이트, 예, 화이트 색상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전면부서부터 볼게요. 양쪽으로 이제 그릴은 어, 기본 순정 그릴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헤드라이트 부분이요, 살짝 블랙 필름을 살짝 적용을 해놨고요. 그리고 아래쪽 보게 되면 이제 M 범퍼 스타일, 예, 오이공디의 M 범퍼 스타일 보실 수 있고, 자, 전방 센서 워스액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부분도 다 엘이디로 다 적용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요, 이 휠 보게 되면 어, 일단 자, 유광 블랙 휠로 이 휠을 장착을 해 두었고요.
Black and white 느낌이 잘 조화롭게 적용을 해 놓은 것 같아요. 캘리퍼는 옐로우 색상, 네, 노란 색상으로 이렇게 적용을 해놨고요. 자, 이렇게 보면 뭐 레터링 이렇게 들어갑니다. M 스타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자, 사이드 미러 커버도 블랙 느낌으로, 블랙 느낌으로 작업을 해뒀고, 상단부에는요 일단 썬루프가 들어가는데요, 루프 스킨을 또 이렇게 작업을 해두셨어요. 그래서 top에서 좀 더 스타일리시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전면부는 크게 막 다른 모습이 없어요. 전면부는 일반 오이공디랑 비슷하고요. 자, 후면부를 보게 되면 확실히 이렇게 좀 이 엠 오오공, 엠 오오공 모델이 있는데요. 이 모델이 엠 오오공 모델은 아니지만 오오공 모델과 동일하게 외관 형태를 맞춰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이 사 단으로, 사 단으로 이 머플러를 이렇게 장착을 해놨고요. 어, 뒤쪽에도요 이렇게 그 블랙 필름으로 좀 해놨어요. 블랙 필름, 블랙 필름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 두셨고, 카본으로 어, 리어 스포일러, 리어 스포일러까지 이렇게 적용을 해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이공디에서 이렇게 트렁크는요, 어, 전동 트렁크, 전동 트렁크, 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공간 되게 좋아요. 예, 트렁크 사이즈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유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요, 딱 저는 이십, 삼십 대 남성분들 이 차량 보시면 좀 심장이 뛸 것 같아요. 자, 오이공디여서 일단 첫 번째 연비 좋죠. 이 차량은 연식 키로수, 연식 대비 키로수도 정말 좋아요. 외관에 지금 세미 튜닝까지 해놓은 모델이기 때문에 누가 봤을 때는 이제 엠 오오공이라고 어, 봐도 별반 다를 차이가 없는 그런 모델입니다. 자, 실내 옵션 굉장히 많은데요. 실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어, 첫 번째, 자, 오이공디의 핸들. 핸들을 보십시오. 우리가 좋아하는 그 신형 핸들이에요. 그래서 오이공디 모델 중에서 사실 요 신형 핸들, 신형 핸들이 요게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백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물론 중고는 좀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 요 핸들 정말 그립감 좋습니다. 그래서 꼭 필수템이죠. 오이공디에서 요 필수 아이템인 거고요. 그리고 일단 상단부 top에는 썬루프, 어, 썬루프 적용되어 있고, 어, 실내는 브라운 시트, 예, 브라운 시트여서 카라멜 색상의 어, 브라운 계열 컬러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룸미러 쪽에는요, 이 블랙박스 투 채널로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요. 오이공디는 참 좋은 게 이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커요. 참 그래서 너무 좋고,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포함이 되어 있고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까지 지원을 하는 모델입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성분들 굉장히 좀 좋아하실 모델이고, 뭐 남성분들도 다 좋아하죠. 자, 그리고 아래쪽 보게 되면 이게 씨디 플레이어 들어가요. 엔진 스타트 버튼은 버튼식으로, 그리고 자, 아이에스지, 아이에스지 기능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아래쪽에는요, 어, 에어컨 버튼이 있어요. 에어컨 오토 에어컨 들어가고, 양쪽으로 열선 시트, 열선 시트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쪽 보게 되면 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고요. 자, 오토 홀드, 그리고 전방 센서 기능, 뭐 주행 타입은 스포츠와 컴포트 모드 들어가고요. 브이디씨 기능 들어갑니다. 자, 요 정도까지는 일반적인 오이공이랑 좀 비슷한데요. 어, 일단은요, 에이치유디, 에이치유디 헤드업도 들어갑니다. 에이치유디 헤드업 들어가고요. 자, 왼쪽 아래에 이렇게 버튼들이요, 이렇게 들어가요. 네 개가 들어가는데 그 smart cruise control 있잖아요. 이게 비엠더블유가 잘 만들었다는 제가 기사들을 굉장히 많이 봤고요. 크루즈 컨트롤이 이 앞차와 차간거리까지 그리고 핸들까지 잡아주는 이 Advanced Smart Cruise가 들어가면서 어, 고속도로 장거리 운전하실 때 참 용이한 옵션이에요. 그래서 어, 이런 옵션들까지 현재 탑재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전동 시트 포함해서요, 메모리 시트 일 단, 이 단으로 일 단, 이 단으로 들어가 있고요. 브레이크 패드와 악셀 패드도요, M타입으로, M타입으로 아래쪽에도 지금 변경을 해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이공디 저희가 준비한 오늘 세미 튜닝 되어 있고 너무 차량 상태 좋은 이 오이공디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비엠더블유의 오이공디 모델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요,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차량 준비했습니다. 차량 할부나 대차거래도 환영하고요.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